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비가 왔네요, 새벽에. 역시 주말마다 지금 비가 와서 낚시를 못 가고 있어요. <laughs> 비 오고 바람 불고 엄청 안 좋아요, 지금. 낚시하는 사람으로선 진짜 최악의 7월달을 시작했네요. 하고 오늘 뭐 할 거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 콜로라도랑 그 다음에 QM3 차량 여름철 대비해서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려고 합니다. 요즘 여름철 장마 기간 전후로 에어컨 냄새 엄청 심하잖아요. 뭐 식초 냄새 같은 거, 쉰내 나고 막 이런 거를 오늘 시간 났을 때 이걸 잡는 영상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좀 한적한 곳에 차를 이동 주차 좀 하겠습니다. 먼저 제 배가 세워져 있는 곳으로 가져왔고요. 차가 엔진 열 좀 받게 시동 좀 켜놓고 이번엔 QM3 가지러 갈게요. QM3도 같이 가려고 다 준비했습니다. 자, QM3도 지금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와이프가 타고 다니는 차량이고 QM3는 제가 타고 다니는 차량입니다. 이 차에서 제 차도 그렇고 지금 에어컨 쉰내가 엄청나서 오늘 교체하려고 합니다. 아우, 쉰내가 많이 나네요. <laughs> 제가 이 차를 안 탄 지 좀 됐어요. 요즘 배를 못 타다 보니까 상태 확인을 못 했네요. 일단은 온도를 최대한 올리고 하이로 올리고 그 다음에 바람도 최대한 올릴게요. 뒷창문 5cm 정도만 열게요. 왜 이렇게 하냐면 외기 바람이 들어가면서 안에 덕트랑 이런 데를 냄새 나는 원인들이 곰팡이균 이런 거를 건조시켜 주는 거예요. 지금 건조 작업. 이대로 지금 8시 19분이거든요. 대략 한 10분 정도만 이렇게 하고 안에 최대한 말려 볼게요. 그 다음에 똑같이 QM3도 다 켜시고 에어컨은 오프 하시고 온도는 최대한 뜨겁게, 뒷창문 아까랑 똑같이 한 5cm 정도 열어놓고 모든 필터는 다 열어놓을게요. 송풍구. 팁 하나 주자면 에어컨 탈취제라고 그게 시중에 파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있으면 지금 했을 텐데, 그게 뭐냐면 여기가 지금 외기 공기가 흡입되는 곳이에요. 여기 요쪽에다가 탈취제를 같이 뿌려주시면 아무래도 방향제 효과도 나고 그 안에 덕트 안에 있는 에어컨 균이나 조금이나마 없앨 수가 있습니다. 탈취제를 뿌리면 저 앞에 저쪽으로 뿌려주시면은 더 효과가 좋아요. 이 QM3도 요 앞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탈취제를 뿌려주시면 엄청 좋습니다.
열기가 엄청납니다, 여기. 자, 한 10분 정도 지금 열심히 굽어 봤고요. 이제 그렇게 신내는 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좀 더 꺼볼게요. 끄고, 차 상태가 엄청 지저분하죠. 이 에어컨에서 신내랑 이런 냄새 나는 원인이 요 카펫에서 올라오는 더러운 이물질 때문에 나는 소리이기도 해요. 이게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요 가시방을 오픈해야지 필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가시방 안에 있는 것들을 조금 빼놓을게요. 왜냐면 이걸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뭐 별의별 게 다 나오네요. 이거 보이죠? 테스터기도 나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자동차증, 선글라스, 그 다음에 요건 타이어 빵꾸 났을 때 응급처치할 거, 지렁이, 여행 갔을 때 칫솔. <laughs> 아이고, 여기 이런 게 나오네요. <laughs> 동양화 최고죠. 카메라를 좀 벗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핀 보이시죠? 이게 두 군데가 있어요, 핀이. 요걸 빼주셔야지. 자, 이런 식으로 이거 하나 뺐습니다. 자, 여기도 하나 빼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빠져요. 근데 이게 왜 다시방이에요? 나도 가시방, 다시방, 근데 다시방이라고 사람들이 표기를 하대요. 이렇게 하면은 요 안에 보이시는 얘가 에어컨 필터 캡입니다. 캡. 요 캡을 안으로, 양손을 안으로 하시고, 자, 이렇게 캡을 빼시고, 이게 에어컨 필터인데, 와, 이거 개판이, 잘 보세요. 지금 순정 상태에서 제가 처음으로 오픈한 거예요. 뺐습니다. 뒤에 방향을 보시면은, 에어컨 필터 거꾸로 껴놨어요. 이게 원칙적으로 이겁니다. 이렇게 에어 바람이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흘러가게, 이게 정상적인 건데, 와, 이 GM 어느 기술자인지 모르지만 황당하네요, 이게 지금. <laughs> 아유, 지저분한 거 보이시죠?
새 거를 뜯어 볼게요. 고가형이 아닌 저가형입니다. 저가로 자주 3000이든 4000km든 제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무조건 갈아버리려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화살표 방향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옆으로 틀어서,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교체했어요. 자, 조립은 분해의 역순 똑같이 톡톡 눌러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들어갑니다. 자, 아주 이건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거 뺄 때만 조금 좀 걸리지, 그 외에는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다 꼈고, 자, 일단 맞춰 놓고 다시 이 핀을 아까처럼 껴 놓을게요. 다시방 달아놨고요. 이제 안에 있던 짐들을 다시 넣어 놓을게요. 아이고, 이렇게 해서 콜로라도는 교체했고요. 아, 쉰내가 안 납니다. 확실히. 아우, 살 것 같아요 이제. 하고 이제 QM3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면은 QM3는 다시방 밑으로 해서 에어컨 필터 하는 데가 있어요. 1번 얘랑 얘 2번 두 군데가 이게 살짝 몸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이건 제가 작년에 갈았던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아이고, 역시 지저분하죠. 야, 새로 교체할 거. 필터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화살표 방향이 바깥쪽에서 제 몸 쪽으로 이렇게 설치하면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얘는 필터가 저기 공간이 협소해 갖고 구겨서 넣어야 돼. 이렇게 약간 구겨서 이렇게 넣어야 돼 갖고, 자, 들어갔습니다. 자, 들어갔고, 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교체 끝. <laughs> 이것도 일이라고 힘드네요. 거미줄이. 두 대 차량 에어컨 필터를 교체했고요. 여름철마다 나는 쉰내 잡는 거는 안에 덕트나 이 에어컨이 나오는 그 통로, 거기에 이제 결로나 곰팡이균이 서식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냄새로 바뀌어서 우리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건강도 안 좋고 하니까 자주 들여다보고 관심을 가져줘야 됩니다. 제 건강을 위해서라도 관리해 주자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